<clears throat> 다들 뭐 전지현, 이나영 등등. 내가 100% 말할 수 있는 게 전지현 그 현재 남편이 옛날에 꼬맹이 때 전지현 때 뭐 사고 친 적이 있나 봐. 그는 누구한테 나한테 찾아왔어. 보호해달라고. 네가 그때 꼬맹이지. 네? 네가 왜 그러냐 대체. 살기 싫대. 뭐 사고를 쳤대. 근데 그 얘기는 절대로 안 해. 뭔 사고를 쳤는지 얘기를 안 하고. 그냥 보호해달라는 거야. 강아, 현재 전지현 남편이. 그래서 난 그때 당시에 얘기도 안 하길래 그냥 알았어. 그냥 야, 학교에 누가 건들면은 어? 그냥 나랑 아는 사이라고 얘기해. 네 하면서 내가 얼굴이 밝아졌어. 근데 무슨 사연인지 얘기를 안 해. <laughs> 왜 그런지. 이게 아마 전지현 때문일까. 그럴 때 이제 이것도 뭔가 애틋한 사랑이 있었겠지. 지금 그리고 나중에 결혼했잖아 결국. 맞지? 지금 나는 실측이 중요하거든. 실측이. 오케이? 그래서 뭐 세상에 여러 가지 억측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청소년 시기를 거쳤고, 그래서 전지현 내 여자 아니라고. <laughs> 진짜. 오케이? 건든 적 없어. 없음. 이게 여성계는, 여성들은 무슨 우주관, 세계관을 가졌든 간에 없음. 이나영도 한 번 봤어, 한 번. 신구대에서 딱 한 번 봤다고. 정말 지나가는 거. 이게 다? 응? 없음? 신민아는 지 부모님들이 신민아 지켜달라고 한 적이 있긴 했어. 나 오늘도 모르는 상태로 그냥. 그것도 지 부모님도 어떻게 지나간지 알아? 신구대에서 커피숍 커피 먹고 있는데 그냥 부모님들이 커피숍에서 지나가면서 민아 좀 보호해줘, 너만 믿을게 지나간 적 있어. 본 적도 없어. 나 그냥 뭐? 누구? 왜? <laughs> 이런 적이 있다고.
경찰 수사는 진행 중입니다. 경찰은 수사가 다른 방향으로 진행 중이라며 신고했던 20대의 용의자를
이영호는 내가 아니라 학교 학창 시절에 이쁘다고 소문나가지고 내가 아니라 뭐 좀 사귀었던 사람들이 있었나? 당시 몰라, 그거 정확하게.
신고했던 20대는 이미
근데
수사를
나 찾아왔어. 구체적으로 찾아온 여자 중에 한 명이.
안타까운 사건이 일어났다며 희생자의 가족에 애도의 뜻을 전했습니다.
보호해달라고. 다 안다고 하라. 그게 다야.
미국에서 가장 강력한 총기 규제법을 시행하는 로드아일랜드주에서 무기단차로 학생들이 희생되면서 총기 규제 논란으로 개정안이 진행됩니다. YTN
그게 답니다. 이 중에서 이 내 관계에서 이 다들 이쁜 분들이죠. 이 중에서 뭐 전지현이 아니라 전지현 남편이 말해 보호해달라고 전지현 때문이었어 것 같아. 그런 적 있다.
수비에는 차올린 날카로운 선수가 지난 7월엔 피파 산하 연맹 등정한 시장 가치 분석에서 58억 원으로 K리그 선수 가운데 1위를 차지했고 올해 K리그 통산 골프 입단후에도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K리그를 평정한 강상윤이 아시안컵에 대비한 23세 이하 대표팀의 마지막 훈련에 합류했습니다.
난 실측이 중요해.
지난해
실측이.
대회에
실제 있었던 일이 중요하다.
강상윤은 아쉬움을 씻어낼 기회를 잡았습니다.
오케이? 어떤 뭐 다 그냥 자다가 아니 뭐 은행 같은 데 들려가지고 잡지를 책을 넘기고 있는데 이쁜 분들 많거든.
아시안컵 우승을 차지했던 23세 이하 수차례 연속 활약했습니다.
뭐 그런 식으로 그게
6년 만에 우승에 도전한 감독은
아 이쁘다 내가 이랬다 한들 그녀랑 나랑 뭔 관계야.
최근
<laughs> 절대 저는 실측이 중요해요.
최근 명단을 확정하는 1위 선수는 내년 6월 사우디에서 개막하는 대회에서 기아 국가대표팀 우즈베키스탄과
그런 적 없어요. 제가 그녀들하고 뭔가 접촉?
캐나다
봐봐요. 요렇게 스친 적도 없다. 살짝 이렇게 딱. 아셨죠? 뭔 얘기인지 정말 딱부터 이해도 못하고. 이상입니다.